트럼프 당선인이 원정 출산을 차단하기 위해 비자 발급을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브라이언 톰슨 총격 살해범인 루이지 맨지오니는 유명한 부동산 가문 출신으로 금수저 엘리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캘리포니아 말리부 캐년에서 발생한 산불이 이천오백 에이커 이상을 태우며 확산되고 있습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가 정체불명의 드론 비행에 대해 조사 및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환경보호국은 트리클로로에틸렌과 퍼클로로에틸렌의 사용을 전면 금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은퇴한 미국 육군 상사인 제임스 톰슨이 아프리카계 미국인 병사들의 한국전쟁 참전 경험을 공유하며 역사를 잊지 않고 기억해 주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새벽 브루클린 지하철역 플랫폼에서 청소부와 잠을 자던 남성이 시비로 인해 칼로 남성의 왼쪽 눈을 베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승객들과 승무원들이 티후아나행 비행기를 납치해 미국으로 향하려던 남성을 신속히 제압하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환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이른바 원정 출산을 차단하기 위해 비자 발급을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월스트리트저널이 전했습니다. 기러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출생 시민권 제도 폐지 방침을 재확인한 가운데 이른바 원정 출산을 차단하기 위해 비자 발급 요건 등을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구일 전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트럼프 측 정권 인수팀이 이런 내용을 포함해 부모의 법적 체류 상태와 무관하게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에게 자동으로 주는 시민권을 축소하기 위해 여러 버전의 행정명령을 작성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행정명령은 출생 시민권 제도와 관련해 여권을 비롯해 시민권을 증명하는 연방기관에서의 서류 발급 요건을 변경하는 데 초점을 맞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측은 행정명령이 시행될 경우 바로 소송이 제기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제한 범위를 어디까지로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측 인수위는 원정 출산과 관련하여 행정명령이나 규칙 제정 등을 통해 임산부가 태어나는 자녀의 미국 시민권을 위해 미국으로 여행하는 것을 억제하기 위한 조치도 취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에는 관광비자의 자격 기준을 강화하는 것도 옵션에 포함됩니다. 관광비자는 보통 십 년 기한으로 발급되며 한 번 입국 시 육 개월 정도 체류할 수 있습니다. 앞서 트럼프 당선인은 전날 방송된 엔비씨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출생 시민권 제도 폐지 계획이 여전한지 묻는 말에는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다만 미국 수정헌법 십사 조는 미국에서 출생하거나 귀화한 사람, 행정 관할권 내에 있는 모든 사람은 미국 시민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연방대법원은 천팔백구십팔 년 중국계 미국인이 제기한 소송에서 수정헌법에 대한 이런 해석을 판결로 확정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 내에서는 대통령의 권한인 행정명령만으로는 출생 시민권 제도 변경이 어렵다는 의견이 많은 상황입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브라이언 톰슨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CEO 총격 살해 용의자가 어제 펜실베니아에서 붙잡힌 가운데 용의자에 대한 더 많은 정보가 파악되고 있습니다. 체포된 용의자 루이스 맨지오니는 아이비리그 대학 졸업생으로 메릴랜드에서 유명한 부동산 가문 출신으로 부유하게 자란 금수저 엘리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길현민 기자입니다.
브라이언 톰슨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씨이오를 총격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이십육 세 루이즈 만지오니가 어제 펜실베니아 맥도날드에서 체포됐습니다. 경찰 당국은 만지오니의 체포는 맥도날드 직원이 경찰에 신고하면서 이뤄졌으며 경찰의 체포 당시 그는 몸을 떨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가짜 뉴저지 운전면허증을 제시했으며 소음기가 장착된 고스트건과 자필 문서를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문서에는 이 기생충들은 마땅히 그런 일을 당해도 싸다며 이것은 반드시 해야만 했던 일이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교를 졸업한 맨지오니는 메릴랜드의 부유한 부동산 가문 출신으로 밝혀졌으며 그의 가족은 두 개의 대형 컨트리 클럽과 지역 라디오 방송국도 보유하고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최근 몇 달간 가족과 연락이 끊겼고 십일월 십팔일 어머니는 실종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메릴랜드 유명 사립학교인 길먼스쿨을 졸업한 그의 동기 중 한 명은 그가 몇 달 전 척추 수술을 받은 이후 연락이 끊겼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와이에서 그와 함께 살았던 친구이자 룸메이트 역시 맨지오니가 척추 문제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다며 척추 수술 이후 통증이 심한 것처럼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맨지오니의 동기들은 그가 매우 뛰어난 학생이었지만 척추 수술 이후 완전히 미쳐버렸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그는 펜실베니아에서 불법 무기 소지 및 무기 제조 혐의로 기소되었고 뉴욕에서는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캘리포니아 말리부 캐년에서 발생한 산불이 이천오백 에이커 이상을 태우며 확산되고 있습니다. 당국은 일부 지역에 대피 명령을 내리고 화재 원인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길현민 기자입니다.
월요일 저녁 말리부 캐년에서 발생한 프랭클린 화재로 인해 남부 캘리포니아 일부 지역에 의무 대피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화재는 태평양 해안 고속도로 북쪽 삼 마일 지점에서 시작되어 이천오백 에이커 이상으로 확산되었으며 진화율은 영 퍼센트입니다. 소방대원들은 강한 산타아나 바람 속에서 불길과 싸우고 있으며 바람은 계속해서 위협적인 요소로 작용할 예정입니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소방서는 화재의 원인을 아직 파악하지 못했으나 방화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피 명령은 말리부 캐년 로드 동쪽과 피우마 로드 남쪽, 세라 리트리트 지역에 내려졌습니다. 화재의 불길은 페퍼다인 대학교 캠퍼스에서도 볼 수 있었고 학교는 화요일 수업과 기말고사를 취소했습니다. 현재까지 인명피해나 구조물 피해에 대한 보고는 없으며 화재의 정확한 원인과 피해 규모는 아직 조사 중에 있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가 지난달부터 관찰되고 있는 미확인 드론 비행에 대해 매우 심각하게 조사 및 대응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길현민 기자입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X를 통해 최근 뉴저지주에서 발생한 미확인 드론 비행에 대해 매우 심각하게 우려하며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머피 주지사는 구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게시한 기자회견 영상에서 이 드론들은 매우 정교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수사당국이 드론을 포착하면 곧바로 사라지는 방식으로 교묘하게 수사망을 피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뉴저지 주정부는 민감한 정보 유출 및 주요 기반시설 공격을 염두에 두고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머피 주지사는 지난주에도 자신의 X에 게시한 글을 통해 국토안보부 장관 알레한드로 마요르카스와 국토안보부, 뉴저지 정부, 의회 대표단의 주요 인사들과 함께 북부 및 중부 뉴저지 일부 지역에서 보고된 드론 활동에 대해 논의하는 브리핑을 소집했다고 밝혔습니다. 머피 주지사는 주정부는 이 상황을 적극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현재로서는 공공에 알려진 위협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뉴저지 뉴어크에 위치한 에프비아이 지부는 지난 화요일 성명을 통해 뉴저지 당국과 함께 최근 라리탄강 인근 여러 지역에서 비행 중인 드론에 대한 목격 정보를 공개해 줄 것을 주민들에게 요청한 바 있습니다. 북부 및 중부 뉴저지에서는 지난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 정체불명의 드론 삼십에서 오십 개가 비행을 하며 주민들의 신고가 이어졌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미국 환경보호국은 트라이클로에틸렌과 테트라클로에틸렌의 사용을 전면 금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두 화학 물질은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이 있어 미국 내 음용수와 산업 현장에서 큰 영향을 미쳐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기려민 기자입니다.
미국 환경보호국 이피에이는 월요일 트리클로로에틸렌 티씨이와 퍼클로로에틸렌 피씨이의 사용을 전면 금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리클로로에틸렌 티씨이는 금속 세척과 기름 제거에 널리 사용되는 화학물질로 미국 내 음용수 오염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어 왔습니다. 특히 티씨이에 노출된 사람들은 파킨슨병을 비롯한 여러 건강 문제에 시달리고 있으며 미국 내 수백만 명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캠프 레준 군사기지에서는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 사이 티씨이 농도가 칠십 배 이상 높았으며 이로 인해 많은 해병대원들이 질병에 시달렸습니다. 티씨이는 암 유발, 신경계 및 면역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위험이 커 이피에이는 이 화학물질의 대부분 사용을 일 년 내로 금지할 계획입니다. 다만 일부 산업 분야에서는 예외가 적용되어 점진적인 사용 중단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퍼클로로에틸렌 피씨이는 주로 드라이클리닝과 금속 제조업에서 사용되는 용매로 사람에게 심각한 건강 위험을 안겨줍니다. 특히 뇌, 간, 신장암을 유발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드라이클리닝 업체와 그 주변 지역 주민들이 주로 노출됩니다. 이피에이는 드라이클리닝에서 피씨이의 사용을 십 년 내에 단계적으로 중단하고 대체 화학물질로의 전환을 유도할 계획입니다. 이번 금지 조치는 건강과 환경 보호를 위한 중요한 조치로 미국 환경보호국은 더 안전한 대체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암 유발 화학물질을 사용하는 것은 용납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KBTV 뉴스 길현민입니다.
은퇴한 미국 육군 상사인 제임스 톰슨이 아프리카계 미국인 병사들의 한국전쟁 참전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한국전쟁 당시 그가 참여한 서북산 전투가 미한 동맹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이라며 양국의 젊은 세대가 진짜 역사를 잊지 않고 기억해 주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최슈 기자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팔월 당시 열여덟 살이었던 제임스 톰슨은 미국 육군 이십사 사단의 일원으로 함안에 있는 서북산을 방어했습니다. 현재 아흔두 살의 톰슨은 이 서북산 전투가 한국과 미국 간의 첫 번째 공동작전으로 칠십일 년간 지속된 미한 동맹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이라 말했습니다. 하지만 서북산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이십사 사단은 버팔로 솔저라는 별칭으로 알려진 아프리카계 미국인 병사들로 구성됐다는 사실은 거의 기억되지 않고 있습니다.
제임스 톰슨은 발췌된 인터뷰에서 아프리카계 미국인 병사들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아프리카계 미국인 병사들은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삼 일 부산에 도착했지만 백인 병사들과는 다른 보급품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병사들이 적의 박격포에 의해 사망하고 탱크나 포병 지원 없이 겨우 소총만으로 북한의 엘리트 병력과 싸워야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십사 사단이 사실 서울을 처음으로 탈환한 부대로 압록강까지 진격했지만 겨울 물자는 한 개도 받지 못하고 사망률이 가장 높은 전선에 배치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해 이월 앤디 김 의원이 버팔로 솔저들에게 의회 금메달을 수여하는 법안을 제출했지만 아직 진전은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KBTV 뉴스 최시우입니다.
경찰 당국에 따르면 어제 새벽 브루클린 지하철역 플랫폼에서 엠티에이 청소부와 잠을 자던 남성이 시비가 붙었으며 화가 난 청소부는 곧장 칼로 남성의 왼쪽 눈을 베었다고 전했습니다. 길현민 기자입니다.
사십칠 세 피해자는 아틀란틱 애비뉴와 바클레이 센터역의 남쪽행 플랫폼 벤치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고 그 옆에서 육십이 세 청소부 안토니오 라로데가 바닥에 표백제를 뿌리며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청소 도중 잠을 자던 남성에게 표백제가 튀었고 남성은 즉시 청소부에게 화를 냈습니다. 이후 라로데는 바로 칼을 꺼내들어 그의 왼쪽 눈을 베었다고 당국은 밝혔습니다. 청소부는 현장에서 체포돼 공격과 불법 무기 소지로 기소됐습니다. 당국은 라로데가 엠티에이 청소부로 십오 개월 동안 근무 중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경찰은 피해자가 브루클린 메소디스트 병원으로 이송돼 현재 안정적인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승객들과 승무원들이 티루하나행 비행기를 납치해 미국으로 향하려던 남성을 신속히 제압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멕시코 보안 및 시민보호부에 따르면 용의자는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 납치되었으며 비행기가 이륙한 후 티루아나로 이동하지 말라는 협박을 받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최시우 기자입니다.
승무원을 인질 삼아 비행기를 탈취하려던 남성을 신속히 제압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영상에서는 삼십일 세의 납치범 마리오가 일요일 아침 착륙한 볼라리스 항공기 조종석 근처에서 승객들과 승무원들에게 둘러싸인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두 자녀의 아버지로 알려진 이 남성은 한 여성 승무원을 붙잡고 있었으며 한 승객이 그에게 승무원을 풀어주고 그의 아내와 아이들을 위해 조용히 항복하라고 설득했습니다. 그 후 납치범이 승무원을 풀어주고 스스로 항복하면서 끝나는 듯 보였으나 갑자기 비행기 문 쪽으로 달려가 뛰어내리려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해당 승객이 그를 재빨리 붙잡았습니다.
멕시코 보안 및 시민보호부에 따르면 용의자는 경찰이 도착해 체포될 때까지 제압된 상태로 있었습니다. 에스에스피씨에 따르면 용의자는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 납치됐으며 비행기가 이륙한 후 티후아나로 이동하지 말라는 협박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폴라리스 항공은 성명을 통해 모든 승객과 승무원들이 안전했으며 용의자가 비행기에서 내린 후 비행이 계속됐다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최시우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이 인천 뉴욕 노선을 증편합니다. 내년 오월 일일부터 시월 이십육일까지 최신 항공기 에이 삼오공을 추가 투입해 야간편도 매일 증편 운항합니다. 내년 오월부터 시월 매일 주간과 야간 이 회 운항으로 고객들에게 보다 편리한 스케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매일 뉴욕에서 영 시 삼십오 분 출발, 다음날 인천 다섯 시 십 분 도착 스케줄과 인천에서 이십일 시 출발, 같은 날 뉴욕 이십삼 시 도착 스케줄로 운영하게 됩니다. 특히 야간 운행편을 통해서 서울, 일본, 중국 및 동남아시아 주요 지역에 당일 일정으로 도착 가능합니다. 주정부 관계자들은 뉴저지 북부의 한 식료품점에서 사용 중인 저울이 고객들에게 과다 청구를 한다는 논란이 불거진 이후 이에 대해 점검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식료품점은 에식스 카운티에 있는 홀푸즈 마켓으로 에식스 카운티의 뉴어크, 몽클레어, 웨스트 오렌지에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맷 플랫킨 법무장관은 소셜미디어 플랫폼 X를 통해 홀푸드 마켓의 저울이 고객들에게 과다 청구를 하고 있다는 소셜미디어 보고에 대응해 에식스 카운티의 파트너들과 협력해 해당 저울의 정확성을 검사하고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 뉴저지 한인 사업자들이 K-뷰티 전문 매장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미 뷰티 서플라이 협회 조원영 총회장과 오수정 부회장의 주도로 뉴저지 버겐몰의 첫 번째 K-뷰티 전문 매장 K-뷰티 에비뉴가 오픈할 예정입니다. 버겐몰은 각종 유명 브랜드 매장들이 밀집해 하루 유동인구 이만 명을 기록할 정도의 북부 뉴저지 핵심 상권입니다. 한편 버겐몰 내 설치되는 K-뷰티 키오스크는 오는 십구일 오픈될 예정입니다. 이는 브랜드별 체험과 쇼케이스를 목적으로 설계돼 소비자들에게 브랜드 이미지를 알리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주 상원교육위원회는 지난 오일 학교 내 휴대전화 사용 제한 등의 내용을 담은 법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해당 법안은 주 전체 학교에서 적용할 수 있는 교내 휴대전화 사용 지침 마련을 주 교육부에 요구하는 것입니다. 또한 학생들이 학습 중에 비문학적인 용도로 휴대전화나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는 정책을 개발하도록 주 교육 담당자에게 지시합니다. 이 외에도 학교가 휴대전화 가방이나 사물함 등 휴대전화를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며 비상 상황이나 특별한 의료 예외에 대해서는 학생들이 휴대전화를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 나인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